자, 3번 보겠습니다. 3번 늘 나오는 문제지만, 자, 이 3번 문제 사인 코사인에 관한 문제 나오면 뭡니까? 여기 식이 하나밖에 없죠. 그죠? 식이 하나밖에 없는 이 방정식에서 탄젠트 시타의 값을 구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문제죠, 사실은. 식이 하나밖에 없어서는 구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기서 가르쳐 주진 않지만 항상 성립하는 식이 하나 있죠. 식이 항상 성립하는 식이 하나 있다는 거죠. 이건 뭡니까? 사인 제곱 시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시타는 1이라는 식. 누구나 알고 있는, 이게 중3 때 배우는 식이죠. 누구나 알고 있는 식을 하나 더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식과 이 식이 합쳐져서 식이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탄젠트 시타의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그러니까 탄젠트 시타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이 탄젠트도 어차피 사인과 코사인의 방정식이니까, 그죠? 미지수 두 개, x 뭐 y라고 하면 미지수 두 개인 상태고 식도 두 개니까 뭡니까? 미지수 두 개 사인 코사인에 관한 방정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뭡니까? 탄젠트도 코사인 시타분의 사인 시타로 바꿔주면은, 자, 코사인 약분되고 나면 뭡니까? 사인이니까 두 배의 사인 시타가 마이너스 1. 그래서 사인 시타가 뭡니까? 사인 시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식을 하나 얻었죠. 그죠? 그럼 코사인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여기다가 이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 코사인도 특히 0보다 크다고 가르쳐서. 그러니까 여기 이 식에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코사인 시타는 뭡니까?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시타니까, 자, 여기 집어넣으면 뭡니까? 1 마이너스 4분의 1이겠죠. 그래서 루트 4분의 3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2분의 루트 3이죠. 코사인 시타 값이, 그죠? 코시타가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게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코사인 시타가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없어지고 플러스도 없어도 되고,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탄젠트 시타의 값은 뭡니까? 탄젠트 시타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다. 그죠? 코사인 시타분의 사인 시타. 그럼 사인 시타는 뭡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자, 코사인 나눠주면 뭡니까? 이게 루트 3분의 2가 되겠죠. 약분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인데 유리화하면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2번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문제도 매년 나오는 문제인데 이 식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죠. 식이 하나밖에 없어요가 아니고 뭡니까? 이 식은 누구나 아는 식이기 때문에 식을 두 개 준 거다. 그래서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하면 xy에 관한 방정식인데 식이 두 개니까 그럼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을 꼭 기억하자. 알겠습니다. 근데 어떤 보통 그 예년 같은 경우는 어떤 값을 주죠. 사인 시타가 얼마일 때 뭐 그렇게. 그때는 또 다른 사인 시타가 원래 이 값을 주면 뭡니까? 이 값을 주면은 이제 삼각형을 그려서 다른 나머지 코사인, 사인, 탄젠트 다 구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자, 이 경우에는 방정식을 줬기 때문에 이 방정식과 이 방정식 두 방정식에서 값을 직접 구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